일론 머스크가 주는 인생의 교훈 7가지. 1. 전 재산을 걸었던 순간 스페이스X의 마지막 발사.
세 번이나 로켓 발사에 실패했는데 왜 포기하지 않았나요?
남은 돈으로 딱 한 번 더 발사할 수 있었어요. 그게 실패하면 스페이스X는 끝이었죠.
그래도 했다고요?
내 끝이 보이더라도 멈추면 그게 진짜 끝이니까요.
그 한 번의 성공이 머스크를 파산해서 나사와의 계약까지 끌어올렸다. 이 잠을 줄여라가 아니라 잠자리에서 고민하지 마라.
진짜 하루에 6시간밖에 안 주무신다면서요?
그보다 중요한 건 침대에서 고민하지 않는 겁니다.
그럼 언제 고민하시죠?
일어나서 바로 행동하면서요. 고민은 생각이 아니라 실행으로 끝내죠.
그는 말한다. 머릿속에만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3. 로켓을 버리지 말자. 재사용의 시작.
로켓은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비행기를 한 번 타고 버리는 건 가능합니까?
말이 안 되네요.
그렇죠. 그 말 안 되는 일을 지금까지 해온 겁니다.
그의 한마디로 재사용 로켓이라는 불가능이 현실이 됐다. 4. 페이팔 매각 후 은행에 예금 안 한 이유.
페이팔 팔고 1억 8천만 달러나 벌었는데 다 어디로 갔나요?
테슬라, 스페이스X, 솔라시티예요, 전부.
그럼 남은 돈은요?
렌트비도 못 냈죠. 하지만 그게 두렵진 않았습니다.
그는 돈이 아니라 비전을 예금했다. 5. 회의실이 세상을 바꾸지 않는다.
이번 프로젝트 회의는 언제 하죠?
회의요? 그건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늦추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회의 대신 직접 부품을 만져보세요. 그게 진짜 해결입니다.
그는 생각보다 실행이 빠른 사람이었다. 6. 학교가 아이들을 망치고 있다. 애드 에스트러 설립.
아이들을 왜 일반 학교에 보내지 않나요?
시험은 암기력을 재죠. 하지만 세상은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직접 학교를 만드신 건가요?
내 정답이 아니라 질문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그의 학교 이름은 애드 에스트러 별을 향해. 7. 실패를 자랑한다. 공개 실패 철학.
실패한 로켓 영상을 왜 유튜브에 올리세요?
사람들이 알아야죠. 성공은 그 뒤에 오는 겁니다.
그래도 부끄럽지 않나요?
아니요. 그건 실패가 아니라 배움의 기록이에요.
그는 실패를 숨기지 않았다. 공개했다. 그리고 성공했다.